여기는 무슨 휴게소지? 아, 오랜만에 모터홈을 끌고 나왔습니다. 3주 만인가요? 2주 만인가? 아휴, 진짜 요즘에 제가 일을 하고 있어서요. 이거 나오기가 1년 반을 쉬다가 지금 3주 전부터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안 했던 일을 이제 해야 돼서 오랜만에 이제 일을 하니까 아유, 제일 큰 문제가 모터홈이 썩고 있습니다. 맨날 돌아다니다가 이제 한 2, 3주 이렇게 만약에 올라오니 돌아다니고. 아예 커피 다 했어?
이게 얼굴 찍지 말어. 이게 얼굴 찍지 말라고.
얼굴 찍지 말합니다. 우리 딸은 여기서 뭐 하나요? 어?
얼굴 찍지 말라 그랬어.
아이고, 커피 다 했어?
어.
지금 우리 집사람은 여기 무슨 휴게소야? 아, 횡성인가? 지금 강릉을 가고 있습니다.
어.
주문진. 주문진. 아, 오랜만에 지금 먹을 게 지금 잔뜩입니다. 잔뜩. 어? 뭐? 오우. 상추에 얼음 넣어놔야지. 얼음 안 넣어놨어? 여기도 지금 이제 우리 딸 잘 꽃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벙커. 이야, 먹을 거 많네. 이것도 먹어야겠다, 이따가. 원두 커피를, 지금 주문진 가고 있습니다. 써. 여보, 설탕 좀 넣어. 써요. 아, 배터리는 지금 98%. 아이고, 화장실은, 창문도 좀 열어놓고, 오랜만에 나왔더니, 아우, 운전도 이게 좀 힘들고요. 아이고, 이거 맨날 스타렉스 몰다가 이거 보니까 힘드네요. 뭐 이거 얼음. 저는 이제 여기 얼음을 아이스박스에다 이렇게 얼음 많죠?
지금 안 넣어도 돼. 이따가 넣어.
아니야, 그래도 넣어야 돼. 응.
이쪽에다 넣어.
두 개만 넣어도 되나?
응.
여기는 안 넣었어? 냉장고에는?
응.
왜? 냉장고에 넣지. 냉장고 텅텅 비어있는데.
이따 넣으면 돼.
설탕 넣었어?
그냥 먹어. 그냥 먹는 게 더 깔끔해.
아이고, 벙커. 아우, 써서 안 돼.
설탕 꺼내.
오늘 날씨 좋네요, 아주. 아, 뭐, 해기창도 아주 설탕 버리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
이제,
설탕은 어디 있나?
저 칸 있다, 칸.
음.
저 칸 한 대가 지금 지나가네요. 칸이 많이 보인다. 아까 오면서도 봤는데. 아, 이제 주문진 가서 찍겠습니다.
그 사람들 아니야? 우리 아까.